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까지 가지 않더라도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만물의 영장이 되었는지 대부분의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대표적인 차이점은 문자를 쓰고 기록을 남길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다른 생물은 사용할 줄 모르는 불을 사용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아무리 똑똑한 원숭이라도 모여 앉아 고기를 구워 먹지는 않습니다. 원숭이들이 모여 고기를 구워 먹고 술 한잔 나누는 모습을 본다면 웃길까요? 아니면 무서울까요? 우리 인간은 첨단 기술 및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휴대폰도 사용하고 수없이 많은 씨씨티비 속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으니 원숭이들이 고기 좀 구워 먹는다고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인간이 아닌 다른 생물이 불을 사용한다면 그건 심각하게 중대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문자를 남기거나 불을 사용한다는 것 말고 다른 생물과 구별되는 또 다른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또 하나의 특징은 인간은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생각을 할 뿐만 아니라 사색과 명상을 통해 미래를 예측하거나 상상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핵심을 찾아내고 요약할 줄 아는 추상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은 생각할 줄 알기 때문에 오늘날과 같은 과학적인 문명을 이룩했습니다. 사람은 명상이나 묵상을 하며 진리를 깨닫고 도를 터득하기도 합니다. 사색과 통찰을 위한 장소는 휴대폰과 인터넷, 인공지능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니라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선호합니다. 명상이나 사색을 하기 좋은 장소는 동굴처럼 매우 상징적인 곳입니다. 동굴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의 국가에 등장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예언자 엘리야는 신의 미세한 침묵의 소리를 시나이산 동굴에서 들었습니다. 마호메트가 계시를 받았다는 메카 외곽에 위치한 히라 동굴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상상력과 호연지기를 키우기 위해 무협지 한 수레 정도는 읽었을 것입니다. 그런 무협지에 등장하는 주인공 역시 젊었을 때 중원에서 갖은 고생을 하다가 끝을 알 수 없는 낭떠러지로 떨어져 죽는 줄 알았는데 깨어나 보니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돌을 닦고 있던 기인을 만나 절세 무공을 전수받고 중원을 평정하는 스토리가 아주 많습니다. 그만큼 생각은 인간을 다른 생물과 구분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인간을 다른 생물과 구분하는 가장 대표적인 특징인 생각의 힘을 점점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듯합니다. 어떻게 하든 한 단어라도 더 외우려고 새까맣게 손때 묻은 사전을 이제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손쉽게 휴대폰에서 검색하면 어떤 단어도 다 찾을 수 있으니 두꺼운 사전을 하나하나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웬만한 친구들의 전화번호는 다 외우던 시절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지금은 자기 전화번호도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웬만한 주소는 외우고 다니기도 했고 잘 모를 때는 전국 지도를 펼쳐 위치를 찾거나 도로번호나 국도번호를 따라 운전하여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내비게이션 없이는 어떤 곳도 찾아가지 못하는 길치가 되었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정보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엄청난 정보가 쏟아지는 것 같은데 아이큐는 점점 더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꼭 기억하고 머릿속에 있어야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좋은 성과를 내는 것은 아니니까 상관없습니다. 휴대폰이든 내비게이션이든 목적지를 더 수월하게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 생겼으니 그만큼 편리해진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휴대폰이나 내비게이션으로 우리의 지적 능력 사용이 대체된 후에 우리는 더 창의적이고 좋은 생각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은 별 효용성 없는 전화번호를 외우느라 정신 팔지 않고 상대방 눈을 바라보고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실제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 단어가 기억나지 않으면 기억력에 의존하지 않고 자동으로 휴대폰 사전을 찾게 됩니다. 외국어가 필요할 때도 파파고와 같은 통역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합니다. 모르는 것이 있어도 손이 조금만 수고를 하면 되니 아무 걱정할 것 없습니다. 간단한 칩 하나를 뇌의 일부에 부착하면 몇 개 국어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된다는 기사가 종종 발표됩니다. 매일 반복적으로 되뇌이며 영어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는 자녀들에게 더는 할 말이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화 중에 모르는 말이 나오면 네이버나 구글 검색을 하고 책을 읽는 대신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고 목소리 좋은 성우가 읽어주는 것을 듣기만 하는 오디오북이 유행입니다. 상대방 눈과 마음을 쳐다보거나 느낄 틈도 없고 필요도 없습니다. 이 정도라면 그냥저냥 적응하며 살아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상대방을 바라봐주지 않고 휴대폰만 검색하고 카톡 메시지를 확인하고 유튜브로 지식을 습득하고 인터넷 쇼핑에 빠지면 빠질수록 나의 정보와 취향을 누군가 취합하여 내가 딴 생각을 못하도록 조종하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정보를 제공받는 것이 아니라 왠지 내가 없어지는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고객이 아마존에 들어오면 강력한 아마존 추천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추천 시스템의 기반은 상품 정보와 고객 정보인데 추천 시스템이 정보를 모아 고객 간의 유사성과 상품 간의 관계성을 파악합니다. 그럼 아마존의 추천 시스템은 내가 미처 다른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맞춤형 정보를 제공합니다. 망설인다 싶으면 추천한 상품을 구매한 다른 사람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을 걸진 않지만 이런 생각이 들도록 유도합니다. 생각할 필요 없어. 이 상품은 내가 대신 생각해봤는데 너에게 딱 맞아. 의심하지 마. 너 누구누구 알지? 그 사람들도 이거 샀어. 그러니 너는 그냥 이걸 사면 돼. 그럼 너는 그들과 똑같아지는 거야. 어때? 멋있지? 아마존의 추천 시스템을 운영하는 에이나인의 홈페이지에는 아예 대놓고 위대한 검색은 고객들에게 우리의 검색이 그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대신 나의 마음을 읽어주고 대신 생각해주겠다고 합니다. 지금 인간은 스스로 발생시키는 정보에 의하여 자신의 행동 패턴을 읽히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다음 행동이 예측되며 생각의 범위나 관심 분야를 노출하게 되었습니다. 누군지도 실체가 분명치 않은 그것에 의하여 나의 의도와 미래 행동 유형이 결정되고 예측된 범위 내에서 행동하게 됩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애플리케이션에서는 끊임없이 알 수도 있는 사람 또는 적합한 친구를 추천해줍니다. 유사한 취향과 성품을 가진 사람을 친구로 등록하고 친구들과 유사한 생각과 취미를 이야기하고 유사한 내용과 대목에서 감동받은 사람들끼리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을 달아줍니다. 그러면서 내 생각은 점차 편향적으로 변해갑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굳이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추천하는 대로 해도 되니까 말입니다. 마치 내비게이션이 가라는 대로 가는 것처럼 다른 것들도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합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우리는 원숭이처럼 불에 고기도 못 구워 먹는 존재는 아니잖아. 우리는 불을 사용할 줄 안다고. 그러니 휴대폰아, 생각은 내가 대신해 주지 않을래? 난 지금 친구한테 카톡 와서 바쁘거든? 너무 우울하게 세상을 바라본 것인가요? 아니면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다. 결코 컴퓨터나 인공지능에 구속되어 그 안에서 허우적대지 않을 것이다. 컴퓨터는 한낱 기계에 불과하다. 그러니 우리가 컴퓨터를 지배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우울한 생각이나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우리의 생각을 컴퓨터에 맡기지 말고 더 많이 생각하고 사색해야 하지 않을까요? 컴퓨터가 추천하는 대로가 아니라 다르게 봐야 하는 거 아닐까요? 사소한 것 중에서 컴퓨터가 대신해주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의 시간에는 지능을 보다 창의적이고 더 좋은 일로 채워야 하는 게 아닐까요? 이 영상은 박병태 박사가 쓴 책 인사이트 좀 있는 사람을 참조했습니다. 이 책은 새로운 부를 이끄는 생각과 관점의 대전환이 담겨 있습니다. 클래스가 다른 인사이트 명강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